느낌이 좋은데? <laughs> 움직임 작살 난다! 이렇게 좋다고? 아, 이렇게 재밌다고?
<laughs> 아, 진짜 왜 이러는 거예요?
뭐야, 왜? 왜? 뭐야?
또 뭐요?
왜?
아니, 오늘 손님차 이거 저 쇼바하는 하기로 했잖아요.
아, 쇼바 작업하고 있는 거지.
하고 있어요?
하고 있는 거야.
아, 타이어는 왜 교환하시는 거예요? 근데 쇼바하는 날인데.
아, 그냥 교체하는 거야.
그냥?
그냥 하는 거야.
그냥 하는 거예요? 유행어 되겠는데? 그냥 하는 거야.
와우. 타이어가 다 돼서, 이제 소모가 다 돼서.
네. 넥센.
털보지.
설사지. 역시 타이어는 설사지.
뭐?
<laughs>
그냥 그 M1 make 나가는 타이어 사이즈 있지.
네.
그 사이즈 하는 거야, 그냥.
M1 make요? 갑자기?
근데 M1 make 차량들이 올해부터 규정이 풀렸어.
아, 진짜요?
타이어는 작년에랑 그 재작년이랑 똑같이 끼는데 쇼옵쇼바 튜닝 다 되고 브레이크 튜닝 되고 뒷좌석 탈거, 조수석 탈거 이게 돼. 그러니까 M1 make regulation에 맞는 이제 그런 타이어를 이제 장착을 해서 또 올해 또 해설도 해야 되니까 알면 좋잖아. 그냥 끼는 거야. 겸사겸사 해서. 아니, 너 이기려고 끼는 거 아니야.
그 왜 막 <laughs> 기왕 바꾸는 거 그 왜 무슨 초 막 고 하이 뭐 그 고초 하이 그립 뭐 타이어도 있잖아요.
그냥 끼는 거야.
그거 뭐 그 막 인제 막 42초 나오고 막 이런 거 그냥 그걸로 껴서 대립 끊어요.
고초 하이그립? 그걸 왜 끊어야 되는데, 그거를? 물론 그것도 이제 베스트 랩을 끊으려면 굉장히 많은 시간과 노력과 타이밍이 또 날씨도 좋아야 되고 여러 가지 이제 이유가 있는데 그거를 하기에는 비용과 시간이 너무 많이 들어. 타이어 값이 일단 200만 원이 넘어, 한 대분에. 근데 얘는 100만 원도 안 해.
네.
90만 원이면은 얘는 지금 타이어를 낄 수가 있단 말이야.
19인치가 한 대분이 90만 원 정도밖에 안 한다고요?
베스트 랩, 그러니까 그것도 굉장히 좋기는 한데 regulation이 없잖아.
뭐 그건 그렇죠. 모든 게 자유니까.
너무 비용이 많이 들잖아.
네.
그러니까 뭔가 나는 이제 어느 정도 대회 규정에 좀 맞는 거기에 맞춰서 나는 그 비용을 적게 최소화해서 즐기자. 요런 취지로 이제 장착하는 거야.
근데 얘는 완벽히 M1 make 규정에 맞지는 않잖아요.
뭐 맞지는 않지. 윙이랑 쇼크만 이제 대략적으로 요 정도로 차가 이제 변화되는 모습들도 좀 보여드리고 너랑 배틀도 하고, 그러니까 너를 이기려고 배틀을 하는 게 아니라, 아, 자꾸 얘기하는 게 내가 자꾸 변명하는 것 같지.
<laughs> 넥센 SR4G를 끼는 이유는 M에 꼈을 때 이제 해설을 하기 위해서 느낌과 이런 거를 전달하기 위해서 끼는 거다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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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좀 더 시청자들에게 아, 이런 상황이다라는 걸 내가 정확한 해설을 해주기 위해서, 정확한 해설을 해주기 위해서 너 하는 거지.
알겠습니다.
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범스TV 까만형입니다. 아, 서킷에 굉장히 오랜만에 왔어요. 날씨가 덥네요. <laughs> 거의 여름 날씨인데. 슈퍼레이스 M one make가 사실 제가 출전을 하고 싶었거든요. 근데 M4CS는 출전이 안 됐네. M4 one make가 좀 비슷한 regulation 내에서 어느 정도까지 차가 움직임이 좀 바뀌고 좀 좋아지는지. 사실 M1 make 보면 뒤에들이 막 차가 막 엄청 날아다니고 막 그랬었거든요. 근데 지금 쇼옵쇼바에 튜닝이 돼 있고, 그 다음에 리어 윙이 장착이 돼 있죠. 타이어는 설사지를 꽂았어요. 그리고 출력이 순정 대비 조금 조금 높다는 거. 예, 그래서 그냥 제 나름대로 BOP가 좀 비슷하지 않을까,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, 사실 그 레이싱 하시는 분들이 아마 다 공감되실 거예요. 소모품비가 이게 비싸면 너무 부담되거든요. 부담이 좀 덜 되는 선 내에서 regulation에 맞는 차량의 좀 재미를 즐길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판단하기 위한 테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좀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움직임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우, 오랜만에 타려니까 재밌겠네. <laughs> 그 리어 윙과 쇼옵쇼바의 반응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, 핸들을 제가 많이 흔드느냐 아니면 덜 흔드느냐를 보시면 돼요. 밸런스가 제가 깨지면 깨질수록 핸들을 많이 흔들거든요. 근데 밸런스가 덜 깨질수록 스티어링 양이 많이 적어집니다, 제가. 어우, 느낌 너무 좋은데 지금? 자, 한번 끌어볼게요. 야, 뒤에 풀악셀로 지금 밟고 나왔는데 안 털리네? 아니, 뒤에가 이렇게 편하다고? 리어 윙 작살납니다. 뒤에 꿈쩍도 안 하는데? 뒤쪽에 눌리는 그립이 너무 세져가지고 오히려 프론트 쪽에 understeer를 유발은 하긴 하지만 차 타는 게 너무 쉽고 너무 재밌습니다. 컨트롤하기가 너무 재밌어요. 이야! 움직임 작살난다! 좋아, 좋아, 좋아. 설포지 미쳤는데? 제가 사실은 설포지를 이 차에 리어 윙이 없을 때 장착을 해봤었거든요. 근데 뒷바퀴가 이렇게 그립이 차이가 많이 나진 않은데 이렇게 좋다고? 와, 리어 윙의 효과가 지금 엄청나게 봅니다. 그리고 1번 코너 브레이킹 할 때도 너무 안정적이에요, 차가. 설포지의 리어 윙에 이거 쇼바 세팅, 와, 이거 아, 이렇게 재밌다고?
완전 찰떡궁합인데 진짜? 물론 여러분들 보기에는 얼마나 혼자 자화자찬처럼 보이겠어. 네가 만든 윙에 네가 세팅한 쇼에, 어? 그래 보일 수 있겠지. 아니 근데 진짜 재밌어 지금. 타이어 값 지금 슈퍼에 끊는 타이어에 비해 100만 원보다 더 싸, 한 130만 원, 120만 원 싸단 말이에요. 비용 부담이 적어지면서 이렇게 재밌다고? 아, 너무 재밌는데? <laughs> 진짜. 아, 이러면은 이거 지금 2대, 아씨.
정말 좋은데 어떻게 표현할 방법이 없네.
이 M4가 가장 스트레스 받았던 것 중에 하나가 코너에서 탈출하면서 악셀을 좀 지지고 나가고 싶은 구간들이 좀 몇 개 있었는데 리어 윙이 없을 때 그게 잘 안 됐었거든요. 근데 그게 너무 안정적이니까 악셀 딱 때리면서 그냥 살살살살 하면서 툭툭툭툭 거의 제로 카운트 느낌으로 가니까 너무 재밌는 거야, 차가 타는 게. 뭐 백마디 말보다 그냥 없는 상태로 일단은 타볼게요. 예. 슈퍼레이스 M one make들이 이제 튜닝이 되니까 더욱더 재밌어지지 않을까. 예. M의 움직임이 어떻게 이루어진다, 이런 것들 해설할 때도 또 제가 또 맛깔나게 또 표현을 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또 재미로 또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은 리어 윙이 없으니까 차가 경쾌하게 나가긴 하네요. 뒤에 잡는 게 없어가지고. 여기서도 털리네 지금. 오우 씨. <laughs> 오, 바로 카운터 쳐야 돼 이렇게 지금. 자, 굉장히 스피드를 느리게 하는데도 뒤에가 지금 싹 돌아가는 느낌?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<laughs> 뒤에가 이렇게 많이 돕니다, 여러분. 쇼옵쇼바 세팅이 지금 너무 느낌이 마음에 들어요, 지금. 서스펜션 세팅이 잘 됐는지 느낌이 좋은데? <laughs> 떴어요. 어허, 이렇게. <laughs> 제동도 잘 안 돼, 제동도. 아, 리어가, 아, 진짜 불안하네. <laughs> 이렇게요. 자, 브레이킹. 오우, 씨. <laughs> 뒤에 잡느라고 바빠, 잡느라고. 아, 탈출도 traction이 잘 안 나오고, 진입도 traction이 잘 안 나오고, 아, 굉장히 많은 차이를 보여줍니다. 재미가 없어. 뒤에가 계속 털리니까. 아, 씨. 아까 딱 재밌었는데, 씨. 뒤에가 막 날아다녀, 씨. 정신 차려! 자, 막코너 볼게요. 자. 뒤에 털리는 거 보이시죠? 카운터 바로 쳐야 돼. 윙 있고 없고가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요, 여러분. 포기! 포기, 포기.
확실한 거는 뭐 같은 기록을 내더라도 서스펜션이 돼 있는 것과 안 돼 있는 것의 차이가 뭐냐면, 이런 탈출할 때 oversteer가 나잖아요. 그때 내가 조금 컨트롤하기 굉장히 쉽고 예측할 수 있는 oversteer로 전달이 되니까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재밌어요. 그리고 아까 윙이 달렸을 때는 진짜 탈출할 때 그 풀가속 때리는 맛이 있는데 너무 재밌는 거야. 여지껏 사실 M4에서는 그게 잘 안 돼가지고 좀 답답하긴 했었는데, 진짜 재밌는 건 뒤에가 살살살살 흐르면서 풀가속을 치면서 이렇게 완전 도는 게 아니라 슬라이드가 살짝 나면서 이렇게 갈 때 그때 진짜 재밌거든요. 차 탈 때. SUR 포지 타이어 값이 굉장히 저렴하잖아요. 서킷 라이프를 즐기는 데서 비용을 굉장히 줄인다면 훨씬 더 즐거워질 수 있거든요. 자, 윙이 있고 없고는 여러분들이 굳이 제가 멘트를 많이 하지 않더라도 움직임으로 다들 판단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예. 윙의 효과 어마무시합니다, 여러분. 오늘 날씨가 더워서 한 220, 한 4 정도까지 나오더라고요. 그래도 뒤에가 윙도 뭐 멀쩡하고, 예, 판매를 해도 되지 않을까. 이제 주문 많이 해주세요, 여러분. 범스로 오시면 됩니다. Come on, come on, 오세요.